뱀이 길이 막힌 곳을 피해 알이 있는 곳까지 가장 짧은 길로 가려고 합니다. 뱀이 가는 길을 그려보고 가는 방법은 모두 몇 가지인지 구하세요. 자, 일단 막힌 곳은 피해가야 합니다. 그리고 가장 짧은 길로 가려고 합니다. 자, 그럼 뱀이 가야 하는 길을 한번 찾아볼게요. 자, 일단 가장 빠르게 갑니다. 이렇게 갈 때가 가장 빨랐지요? 자, 가장 빠르게 알까지 가는 칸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6번 만에 갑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네, 이렇게 갑니다. 6번 만에 갔죠? 자, 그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도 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자, 아래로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으로도 갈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하나, 둘, 옆으로 가지 말고 이렇게도 갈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갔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는 이렇게 가더라도 다시 위로 갈 수는 없으니 맨 아래로 가는 방법은 없네요. 자, 그렇다면 네, 뱀이 알까지 막힌 곳을 가지 않고 빨리 갈 수 있는 방법은 모두 5가지입니다. 그렇죠? 여기에 5가지라고 쓰겠습니다.